안녕하세요. 포항입니다. 날씨가 많이 덥죠. 그런데 오늘 또 날씨가 더운데도 이 열에 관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근에 요 배터리를 마키다 호환용 배터리를 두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충전을 하는데, 이 충전기가 아직까지 충전하고 있는데 열이 엄청나게 발생됩니다. 이 온도가 몇 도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위마다 약간씩 다른데 60도, 62도, 63도, 이게 D판이고요. 63도까지 최고, 62도, 부위에 따라서 약간 달라지는데 최고 지금 현재 한 63도까지 올라가네요. 그리고 뒷면이고, 앞면은 이 PCB가 밑에 부분에 깔려 있기 때문에 위쪽에는 아마도 밑에보다는 좀 덜 올라가겠죠. 근데 밑면은 그 60도를 육박하고 있습니다. 제일 많이 올라간 곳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63도까지 올라가네요. 64도, 64도까지, 65도. 점점 더 올라가는 것 같은데, 이 충전 중인데 충전이 아직 완료가 안 됐거든요. 65도까지 지금 올라가는 곳을 봤습니다. 66도, 66도까지. 그 요쪽 부분에 제일 많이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66도까지. 너무 많이 올라가는데 이거 66도가 올라가고 배터리 자체에는 온도가 안 올라갑니다.
그래서 살짝 한번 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위치를 끄고 배터리를 빼고 한번 카바를 한번 열어 볼게요. 66도 같으면은 너무 많이 올라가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이것도 그냥 끼운 방식으로 해놨지 싶은데 진짜 열리네요. 충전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에 전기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충전을 걸어서 어디에 열이 제일 많이 발생되는가. 자, 일단 전기를 넣었고요. 이렇게 해놓고, 요게 아까 밑면이거든요. 밑면에 어느 쪽에 발열이 제일 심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PCB는 그 70도를 육박합니다. 75도까지 나왔고, 80도, 81, 80도까지 올라가네요. 여기가 어느 부위지? 트랜스 쪽에 70도, 여기 쪽이가 지금 제일 많이 올라가는 것 같은데 80도까지 올라가네요. 82도, 83도, 83도가 제일 많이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이쪽 부위가 요 부위인데 83도, 84도, 현재 요 부위가 제일 많이 올라가네요. 아까 전에 이렇게 카바가 이렇게 들어가니까 아까 요 부분이 제일 많이 올라갔었는데 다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아까 이쪽 부분이거든요. 카바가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쪽 부분이었었는데 여기 아무튼 80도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80도. 야, 이거 80도 넘어가면은 케이스에 쌓여져 있을 때는 더 올라간다고 봐야 되는데, 이 방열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그래서 적당하게 이 방열할 수 있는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은 한번 아이디어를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